로블록스 검열팀은 예전에 내 본계정은 잘만 정지시키더니 이런 게임에는 일을 안 합니다. 여기 태그부터가 18금, 19금, 20금 딱 봐도 그거 노린 거죠. 거기다가 영어로 볼까? 이상한, 그리고 삭제된 컨텐츠. 이거는 왜 태그에 넣어놓은 걸까? 삭제된 컨텐츠를. 롤플레이. 아니 썸네일부터 봐봐. 이 이모 이거 뭔데? 내 알고리즘에 뜨더라고. 그래서 부계로 가져왔습니다. 내 본계로 하면 오해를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. 이상한 네코타운이래. 그리고 엔딩이 많대. 뭐야? 근데 게임 패스들이 있는데 다 싸. 이것들을 게임을 지원하려는 건 아닌데 원활한 컨텐츠 진행을 위해서. 알고 보면 운영자도 이런 거를 좋아할 수도 있어. 오히려 좋아 이래가지고. 야, 이거 혼자 하는 새끼 이거 얼굴 딱 걸렸어. 아니 근데 체포될 수가 있다는데? 체포되면 대체 뭔 짓을 해야 체포되는 걸까? 아주 수상한 <laughs> 게임이야. 나는 체포될 짓을 하지 않지 절대. 게임패스 다 보유 중이고요. 한번 들어가서 이상한 네코타운. 뭐야, 무슨 소리가 났나 본데? 아, 누르고 있으면 즐겨찾기 안 해. 엔딩이 여러 개라는데 여기 옆에 앉아볼까? 체포되는 거 아니야? 옆에 앉으면? 같이 읽을래? 라는데 뭐 읽고 있어? 아주 흥미로운 내용을 읽고 있네요. 저기 <laughs> 운동녀가 있는데 이거 그 옷이잖아. 일부러 윤곽 있게 만든 옷. 그래, 나는 절대 이 사람 옆에 온 게 아니라 벤치프레스 좀 하러 온 거야. 뭐야, 덤벨 가져오라는데? 뭐야? 야, 내가 이런 게임 만들면 나도 더 잘 만들 자신 있거든? 아, 예. Lockpick? Lockpick으로 문 따야 되는데 벌써 체포될 짓 하고 있는데? 저기서 뭐야, 문 걸어 잠궈 놓고 뭐 하는 거야? 이 새끼 여기다 오줌 쌌는데? <laughs> 꽃밭이야? 캣토이를 가져달라. 고양이 장난감을 가져달래. 근데 샀잖아. 상점 가서 나 이거 게임패스 때문에 25원을 가지고 태어났거든? 고양이녀가 사라졌다. 동굴 가면, 야, 이거 영어로 봐야겠다. 배고프대. 일단 얘한테 뭐야, 왜 돌려? 음식을 가져달라. 돈이 없다. 대체 무슨 타운일까 이거는? 여기 무서운 사진 있는데요? 이 타운에 주인을 찾고 있대. 주인을 하려면 여기 가라는데? 그냥 너무 쉬운데요? 바로 깼습니다. 와, 아이, 그렇게까지 안 하셔도 되는데. 아, 뭐야, 서류가 이렇게 많아. 새로운 왕 엔딩인데? 이러고 엔딩을 하나 봤으니까 이제 다시 태어납니다. 계속 이러는 것 같은데. 엔딩이 많대. 바나나 밟고 뒤진 엔딩. 미니게임인데? 뭐야, 여기 사람들이 모여있어. 아니, 가면 그녀를 만날 수 있다. <laughs> 야, 뭐해.
야, 보상을 해준다는데? 이 사람들 이거 다 보상받으려고. 왜 이렇게 어려워? 파이프 얇아가지고. 내가 이 순간만을 위해서 오비를 연습했다. 야, 비켜! 아, 야! <laughs> 와, 쟤 때문에 보상 못 받을 뻔했네. 야, 이거 너무 얇아. 점프, 점프, 점프. 아, 뭐야. 절대 보상 받으려고 가는 게 아니라 전망 보려고 가는 겁니다. 거의 깬 게 내가 유일한데 지금? 저기서 못 오고 있어. 오케이, 왔다. 뭐야, 비밀? 뭐야, 야, 끝이야? 내가 어쩌다 이런 데 살게 된 거야. 자, 뭐야, 휴지 들고 뭐가. 캣토이 줘볼까? 아, 근데 음식 줘보자. 타코. 타코 10원이나 해. 먹어. <laughs> 내가 이거 보려고 8로벅스 내고 이걸 산 거야? 아니, 바닥에 다 떨구지 말고 먹어. 빡쳤는데? 앞에서 춤춰서? 예. 앤딩 타코. 알고리즘 잘 됐다. 이거 게임 하나 했다고. 그 덤벨. 그 덤벨. 야, 그러면 여기 있는 것들 다 로벅스 주고 사야 됐던 거잖아. 없으면 못 깼던 거 아니야? 덤벨 어딨지? 뭐야. 도와줘. 아, 나 죽일 것 같아. 도와줘. 나 이렇게 하나하나 깨는 게임인가 보네. 진짜 의미가 없는데 그냥 내 코너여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야 이거는. 아무도 이거를 나를 위해 해준 적이 없어. <laughs> 뭐야. 얘 뭐야. 죽었는데? 아, 빠루로다가 저기 열 수 있거든? 이거 하나만 더 보고. 빠루 가져왔잖아. 열었는데? 아니, 빠루 샀잖아. 아, 돈 그대로구나. 안 사줬구나. 아, 돈이 부족한가 본데? 야야야, 이 새끼 뭐야 이거. 수상한 새끼네 이거. 밤에 내 코들 죽이러 온다는데? <laughs> 얘가? 이건 뭐야. 폭탄. 아, 여기서도 파네. 총. 아, 돈 다 썼어. 지금 내가 망치를 방금 얻었거든? 상점에서. 같이 자전거 타재. 데이트 엔딩이야? 수건. 진짜 수건으로 뭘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다. 망치로 할 만한 게? 여기 망치로 못 부수나? TNT? 하긴 망치로 저거 어느 세월을 부숴. 얘는 뭐 필요해? 오니짱이라는데 나한테. <laughs> 사탕 달래. 뭐야. 컴퓨터. USB로 해킹할 수 있다. 여기 누구? 뭐야? 응? 내가 얘를, 아, 안에 누가 샤워하고 있었네. 근데 내가 타월을, 수건을 갖다 줬네. 그러니까 일부러 샤워 누가 막 네코거리 하고 있는 그런 거라 궁금하게 만든 다음에 여기 커튼으로 가려져 있는 수상한 집이 있는데 저거 딴다. 곡괭이 아직 안 쓴 게 이거랑 이상한 돌. 이상한 돌 샀는데? 딱 봐도 이렇게 올리는 거죠. 뭐야, 사라진 사람이 내가 돼버렸어. 컴퓨터 해킹.
<laughs> FBI가 이상한 거 보는 거 걸렸어. <laughs> 아이, 뭐 보니? 아니, 이상한 게 아니라 TNT 3 1원밖에 안 했는데? lockpick도 3. 내 얼굴 왜 이래? 문 따고 들어가겠습니다. 어? 아, 얘 또 왔어. 피해! 아, 야구빠따를 들고 문을 따라하네. 가자. 여길 떠나겠어. 동굴이야? 왜? <laughs> 자세 왜 그러? <laughs> 곡괭이, 아, 곡괭이 가져왔어야 돼. 오, 돈 겁나 많이 준다. 이게 어떻게 구해줘? 아니, 이건 좀, <laughs> 야, 아니, 저기 저렇게 껴있는 저런 세팅은 좀 아니잖아. 진짜 이제 어린이 게임이 아니야. 야, 빼줄게. 뭐야, 무슨 앤딩? 곡괭이로 돌을 캤더니 아니, 빠루 30원으로도 못 사? TNT 사가지고 들어가서 돈을 받아오자. 주세요. 50원인가봐. 야, 50원도 못 사는데? 휴지를 가져가 보자. 대체 내 빼고 해야 되는 게임인가? 어! 아니, 하필이면 내가 뒤졌어. 얘가 안 뒤지고. 내가 운전하는 법을 몰랐대, 자전거. 야, 만드네. 이상한 게임들 겁나 많은 것 봐. 네코를 만나기 위해 여행. 네코를 키워라. 이거나 잠깐 볼까? 이 사람 하는 게임도 막 이런 게임에 딜라와 이야기했어요. 그냥 이 사람 취향이 이런가 보네요. 그래서 게임도 만들게 됐고, 지금 이거 어린이를 키워. 돈 내면 더 빠르고 멋진 아이를 낳을 수 있다는데? 나가. 아니, 알고리즘이 <laughs> 개샷 돼버렸어. 어떡해. 대체 이 썸네일이 어떻게 로블록스에서 허락되는 거지? 이거는 성인 게임가도 있기 힘들 것 같은데.